안녕하세요. 주식 투자 딱 세 가지만 알면 완전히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. 오늘은 투자의 세계를 보는 여러분의 눈을 확 바꿔줄 세 가지 핵심 언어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주식 투자 한번 해보려고 하면 뉴스나 보고서에서 PER이 어쩌고 PBR이 저쩌고 이거 뭐 나만 모르는 외계어인가 싶기도 하고, 그쵸? 이런 용어들 때문에 진짜 좋은 회사를 그냥 휙 지나쳐버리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. 이게 문제죠.
자, 근데요. 오늘 이 모든 혼란을 한 방에 정리해 드릴게요. 딱 한 가지만 머릿속에 넣어두세요. 우리는 이제부터 주식을 사는 게 아니고요. 어엿한 가게 하나를 인수하는 사장님이 되는 겁니다. 이 생각 하나만으로도 모든 게 진짜 쉬워져요.
자, 여러분이 진짜 괜찮은 가게를 하나 인수한다고 상상해 보세요. 제일 먼저 뭘 물어보시겠어요? 당연히 그래서 이 가게 1년에 얼마나 벌어요? 이거 아니겠어요? 주식시장에서 이 질문에 딱 들어맞는 답이 바로 네, EPS입니다.
EPS, 그러니까 주당순이익이라는 건요. 이름 그대로예요. 회사가 1년 동안 정말 순수하게 벌어들인 이익을 발행된 주식 한 주, 한 주로 똑같이 나눈 값이에요. 정말 간단하죠?
이게 진짜 핵심인데요. EPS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내가 이 회사 주식을 딱 한 주만 가진 1주짜리 사장님이다. 그때 내 통장에 꽂히는 1년치 순수익, 즉 연봉 같은 거죠. 와, 이렇게 생각하니까 확 와닿지 않으세요?
그럼 답은 너무나 명확하죠. 우리 사장님 연봉이 높은 게 좋은 것처럼 EPS도 당연히 높으면 높을수록 아, 이 회사가 돈을 아주 잘 벌고 있구나 하는 강력하고 긍정적인 신호인 겁니다.
자, 좋습니다. 이제 우리 가게가 돈은 잘 번다는 걸 확인했어요. 그럼 사장님으로서 두 번째 질문은 뭘까요? 오케이, 돈 잘 버는 건 알겠는데 그래서 인수 가격이 얼마죠? 이 가격이 합리적인가요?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주는 지표가 바로 PER입니다.
PER, 즉 주가 수익 비율은요. 지금 주식 가격이 아까 말했던 1주짜리 사장님 연봉, 즉 EPS의 몇 배 정도 되는지를 보여주는 숫자예요. 말하자면 가격과 수익을 딱 연결해주는 아주 중요한 다리라고 할 수 있죠.
PER을 절대 잊어버리지 않게 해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있어요. PER은 바로 내가 투자한 돈을 다시 버는 데 걸리는 시간이다. 이렇게 기억하는 거예요. 이걸 원금 회수기간이라고 생각하면 게임 끝입니다.
예를 한번 들어볼까요? 만약 어떤 회사의 PER이 딱 10배다 이러면 지금처럼만 꾸준히 돈을 번다고 가정했을 때 내 투자 원금을 버는데 10년이 걸린다는 뜻이에요. 어때요? 그냥 숫자 10보다 10년이라고 생각하니까 훨씬 직관적이죠?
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함정이 하나 있어요. PER이 낮다고 무조건 와, 싸다 하고 달려들면 안 되고, 높다고 어, 비싸 하고 무시해서도 안 돼요. 왜냐면 낮은 PER은 이 회사는 이제 성장 끝났나 봐 하는 신호일 수도 있고요. 반대로 높은 PER은 와, 이 회사 미래에 엄청나게 성장할 거야 하는 시장의 기대감이 잔뜩 반영된 걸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꼭 같은 업종의 다른 회사들이랑 비교하면서 상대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.
자, 이제 우리 가게의 수익성도 체크했고 가격이 적당한지도 따져봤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진짜 꼼꼼한 사업가라면 무얼 확인해야 할까요? 맞습니다. 바로 최악의 경우. 만약에 이 가게가 망하면 나는 과연 얼마를 건질 수 있을까? 이 든든한 안전망을 알려주는 지표가 바로 PBR입니다.
PBR, 주가순자산 비율이라는 건요. 지금 주식 가격을 회사가 가진 순수한 자산 가치랑 비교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회사의 모든 빚을 싹 다 갚고 나서 남는 진짜 재산, 그 알짜배기 자산과 가격을 비교하는 거죠.
PBR의 본질은 이 질문 하나로 딱 정리돼요. 만약에 회사가 오늘 당장 문을 닫고 가진 자산, 뭐 건물, 땅, 재고 같은 거 싹 다 팔아서 정리했을 때 주주들한테 돌아오는 돈보다 지금 주가가 더 싼가? 바로 이걸 확인하는 겁니다. 정말 강력한 질문이죠. 그래서 만약 PBR이 1보다 낮다? 이건 정말 놀라운 상황일 수 있어요. 회사를 통째로 청산해서 남는 가치보다도 주식시장에서 더 싸게 거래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. 이건 뭐랄까, 자동차 부품을 다 따로 파는 게 완성차 가격보다 비싼 그런 상황인 거죠. 숨겨진 보물을 찾을 수 있는 강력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.
자, 이제 우리는 세 가지 정말 강력한 질문을 던지는 법을 다 배웠습니다. EPS로 수익성을, PER로 가격을, 그리고 PBR로 안정성을 확인했죠. 이제 이 도구들을 어떻게 조합해서 더 현명한 최종 결정을 내릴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보통 투자자들은 크게 두 가지 스타일로 나뉘어요. 먼저 가치 사냥꾼 스타일. 이분들은 PER과 PBR이 모두 낮은, 그러니까 한마디로 싸고 안전한 회사를 찾아다니죠. 반면에 성장 추구자 스타일은요, 지금 당장은 좀 비싸 보여도, 즉 PER, PBR이 높아도 이 회사의 엄청난 미래 성장 가능성에 베팅하는 겁니다. 여러분은 어느 쪽에 더 마음이 가시나요?
자, 이 표 하나로 오늘 배운 내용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 EPS는 이 사업 돈 버나, PER은 이익에 비해 가격은 괜찮나, PBR은 망해도 안전판은 있나. 이 세 가지 질문과 핵심만 딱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.
물론 마지막으로 꼭 당부드릴 게 있어요. 이 지표들이 절대로 만능 정답은 아니라는 겁니다. 투자를 시작하는 아주 좋은 출발점일 뿐이에요. 특히 반도체 회사 PER을 은행 PER하고 비교하는 것처럼 업종이 다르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. 그리고 갑자기 땅 팔아서 생긴 일회성 이익 같은 건 잘 걸러내고 봐야 한다는 점. 이 두 가지는 꼭 기억해 주세요.
오늘 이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셨다면 여러분은 이제 막연한 감에 의존해서 투자하는 단계에서 벗어나서 명확한 분석이라는 언어로 기업의 가치를 꿰뚫어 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무기를 얻으신 겁니다.
자, 이제 여러분은 투자자의 암호를 해독할 수 있게 되셨습니다. 이 새로운 눈으로 여러분이 가장 먼저 분석해보고 싶은 사업, 즉 기업은 어딘가요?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여정에 오늘 이 분석이 정말 큰 힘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